좋아요, 댓글, 구독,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 전국에 계신 호구 여러분들 안녕? 오늘도 당신의 영혼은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문할 곳은 지지리도 못났던 지난날을 반성하고 탈바꿈한 그곳. 시흥시 어딘가에서 태어나버린 그곳. 태생부터 욕심이 차올라 일찍 뚜껑을 박차고 나온 성질급한 그곳. 첫끝발이 개끝발이라 했나? 어찌나 욕심이 과했던지 올라도 너무 올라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 가격을 인위적으로 조작해 다운 계약서가 판치던 그곳. 국토부 조사 들어가면 불법 전매로 가슴 철렁할 떡방 새끼들이 존나 많이 몰려있는 그곳. 시흥 은계지구, 목감지구, 배고 신도시 돌고 돌며 돌림빵으로다가 따뜻하게 배불리 처묵처묵해도 부족했는지 떡방 새끼들이 우후죽순 떡방을 차리고 욕심쟁이 놀부마냥 이미 뒤집어지게 상승한 장현지구를 살살 핥아주며 한입 먹어보겠다고 책팔이 유튜브 스타 강사 새끼들이 분양하는 곳이라면 찾아가 쌉소리 해대가면 펌핑 넣어주고, 입주 때는 아파트 언박싱이니 전망이 어쩌느니 하면서 우주 끝까지 올라갈 기세마냥 희망을 가득 넣어주며 대한민국 넘버원 입지처럼 떠들어대던데 이거 어찌 된 거야? 임장 가는 족족 최고점에 물린 호구형 아들 임장 가는 곳 족족 물려버렸다라고. 그 새끼가 누군지 알만한 사람들은 알 거야. 딱 떠오른 놈이 있으면 바로 그 새끼야. 삼각별 땡땡이 무늬 빤스 입고 운전하던 그 새끼. 그 새끼 요즘에도 안경 고쳐 쓰고 열심히 하던데 관상은 과학이야. 조심들 하라고. 지난 10년간을 돌이켜보자면 시흥시만큼 대중교통 기반시설 확충 입지적 가치가 상승한 곳이 드물지. 지하철 노선으로는 서해선, 신안산선, 월곶 판교선, 제2경인선, 인천 2호선, 광시선, 4호선, 수인분당선 등이 계획이 잡혀있거나 이미 들어선 노선들이 생기고 그에 맞춰 대규모 신규 택지 개발이 되었는데 대표적인 곳을 알려주자면 고등어 생선 반토막 나듯 초전박살나고 있는 배고 신도시를 비롯하여 광명시의 영원한 뒷동네, 광명시에서 방구 한번 끼면 떡냄새 맡고 집값이 자빠질 수 있는 은계지구, 최근 작살나고 있는 광명 KTX역 아파트 꼬리를 물고 따라갈 거라며 허황된 꿈꾸던 목감지구가 시흥시 어딘가 곳곳에 짱 박혀있지. 20년도 21년도 광기의 시대의 유동성 펌프질까지 더해서 주제 파악, 분수 파악 못하는 철부지처럼 막 나가버리기 시작했지. 와, 장현지구에 거주하는 우리 호구형아들 진정하라고. 가격을 쳐올리려는 유튜브 책팔이 스타 강사 새끼들, 다운 계약서 써주고 복비 챙겨버린 떡방 새끼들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런데 아쉽게도 이놈의 떡방 새끼들 조폭 같은 책팔이 수타 강사까지 도원결의하여 죽음을 불사하고 호구모집을 해버렸는데 호구모집 징집 당해버린 거야. 어이, 호구형, 너 돈 많다며? 응? 너 납치된 거야. 요즘 착한 사람 코스프레 하면서 발바닥 땀나듯이 움직이고 부동산 읽어주던 책으로 더러운 냄새 풍기는 발바닥을 닦아내며 다시 출발할 모양새니까 말이야. 조심하라고 호구왕 구독자라면 말이야. 자자, 장현지구를 살펴보자. 어디가 어떻게 생겨먹었는지를 말이야. 우선 도시규모는 여기저기 산재해 있는 철탑 케이블부터가 어지럽더니 건강상 위험이 생길까 걱정이 앞서기도 하는데, 안 그래? 피카츄도 아니고 전자파는 위험하다고. 25년 전을 생각해보면 그래도 논밭 임야로 되어 있는 그때 그 시절을 떠올리면 천지개벽을 했다라고 해야 할까? 아무튼 엄청난 발전과 동시에 아파트가 들어서면서 정주 여건이 개선되고 있는 건 사실이야. 거기다가 서해선 개통과 연장선까지 곧 개통이 되면 서울 접근성, 수도권 서북부 진출, 거기다가 신안산선 착공 완료 시 여의도 영등포까지도 단숨에 넘어가고 언제 완공될지 모르겠으나 월판선까지 개통되는 날에는 광명, 과천, 판교, 강남까지도 접근성이 좋아진단 말이야. 교통의 허브로서 담당하기에는 요충지라 불러도 무색할 정도인데 여기에서 너무 나가버린 거지. 정신줄 놔버린 거지. 21년 전국 집값 상승률 2위라는 타이틀에 걸맞게 유동성 펌프질에 떡상 제대로 하더니 호갱노노 커뮤니티를 보자면 강남 저리 가라 용산 저리 가라 하물며 뉴욕 맨하탄 저리 가라 할 기세로 북평 84타입이 20억 갈 거다, 15억 갈 거다 하며 오두방정을 떨던데, 아, 어디서 또 들었던 것 같은데? 아, 파주 운정신도시도 20억 간다고 했었지? 어찌나 기가 차던지 기저귀 차고 오줌 지릴 뻔했잖아. 하여튼 가관도 아니었어. 지금 현재로 살펴보면 과거에 언제 그랬냐는 듯이 쥐구멍에서 벼뜰 날 기다리며 아직도 희망을 품고 있던데? 가격 폭락하고 희망이란 부품 꿈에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있던데. 호구왕이 송곳 하나 들고 다니며 풍선 효과로 미쳐도 너무 올라 친구 따라 요단강 건널 기세로 올라버린 저 땅끝 마을 바다 건너 피똥 제대로 싸고 똥꺼 쓰라린 송도신도시, 그 옆자락 아무것도 없는 불모지, 교통 하나 제대로 된 것 없는 배오는 곳 배고신도시를 보고 냉수 먹고 정신 차리라고 부풀어 올라버린 풍선을 터뜨려 환상 속에서 현실로 모셔오고 싶구만 그래. 그 중에 하나 더 붙이자면 바로 그곳이 장현지구야. 자자, 어디 있나 찾아보자. 눈알 부릅뜨고 찾아보자. 어디가 얼만큼 뼈 때리고 반성했는지를 말이야.
신축 아파트보다 역세권을 따지자면 입지가 우수하다고는 하지만 오래된 연식의 재건축은 불가능한 세제마을 대동 청구가 21년 10월에 59타입 2층이 5억 2천만 원의 최고가를 경신 후에 23년 1월달 20층이 3억 원에 거래가 되면서 2억 2천만 원 하락, 하락률은 42% 폭락해버렸네. 22년 12월 달에도 12층이 3억 원에 거래가 되기도 했구 말이야. 그런데 네이버 호가 매물을 찾아보니 아직도 호구들을 모집 중이더라고. 크크. 여기서 끝난 게 끝난 것이 아니야. 시흥시 장곡동 숲속마을 1위 단지 59타입 6층이 21년 9월 4억 5천만 원의 최고가 경신 후 23년 2월달 48% 하락한 2억 3,300만 원의 거래. 여기에 한술 더 떠서 23년 1월 달에는 동일 타입인 59타입이 51% 하락한 2억 1,900만 원에 거래가 되면서 최고점 대비 2억 3,100만 원 폭락해버렸지. 여기서 포인트는 세상은 둥글고 둥글어서 돌고 돌아 제자리로 돌아오는 가격. 조금 더 기다리면 제자리로 돌아올 기세야. 구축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뒤죽박죽 바닷가 모래마냥 섞여있는 장현지구 신축 아파트. 장현호 반서밋 84타입 7층이 22년 6월 8억 3천만 원에 최고가 경신 후 22년 12월 동일 타입 19층이 3억 2천만 원 하락한 5억 1천만 원으로 폭락했는데, 장현지구를 두루두루 살펴보고 현장에서 다녀보고 데이터를 살펴보니 이제부터 시작이라 생각해. 네, 한마디 더 하면 시흥시 자체가 음택지 아니랄까. 바닥인 줄 알고 들어가면 집 사러 가는 게 아니라 묘자리가 되겠더라고. 시흥시 이곳저곳을 다니면 옹주, 공주, 왕족, 충신, 조상님 묘들이 많이 보일 거야. 이승에선 음택지라 별로일 테지만 세상을 떠난 자에겐 음택지가 최고라 불리는 곳이지. 에헴, 아는 척 좀 해봤네. 그려, 흐흐. 자자, 마무리를 하자면 시흥시 장현지구의 아파트 가격 상승 반납은 더디게 여기저기서 진행되고 있으나 무릎을 탁 치고 생각해도 아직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판단. 불과 얼마 전까지 집값이 비싸다는 국장님도 최근엔 적당히 풀어주면서 갭투자 잘해라, 미분양 없어주겠다는 생각으로 목줄을 풀어주는데 그러다 생각 바뀌면 다시 목줄에 조여서 돼지는 수가 있거든. 이래저래 계산기 주판 튕겨 평균 전세가를 살펴보자니 주변 입주 물량으로 보아 전세 두 바퀴는 살다가 매매가가 바닥을 칠 때 폭락해서 뒤집어질 때 들어가도 늦지 않겠더라고. 보너스로다가 3기 신도시 시흥광명 핵탄두가 떨어지면 후폭풍이 대단할 수 있다고. 상황에 따라선 강산이 한번 변한다는 전세 다섯 바퀴는 저렴하게 신축 전세로 거주해도 괜찮을 수 있는 곳. 욕심이 머리끝까지 올라 날벼락 맞을 수 있는 욕심쟁이 집주인에게는 문이 하나 열리겠지. 바로 헬게이트 입장.
반대로 세입자에겐 축복받은 장현지구가 될 수 있겠어? 근데 여기까지 들었는데 이게 바닥이라고 생각하는 호구 형아들은 없지? 서해 바닷물 아직 차갑다. 흔들리는 마음 꽉 잡아. 그럼 다음 영상 올라올 때까지 살아서 보자. 그리고 전국에 있는 주택 가격이 안정화되어 소재고갈이 돼서 채널이 없어지는 그날까지. 그럼 안녕. 아, 근데 이거 평생 할 것 같은 건 기분 탓이 아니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이거 아직 안 누른 호구 형들은 없지?